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소리 없이 조용히 등장해 이틀 만에 NETFLIX 전세계 3위에 오른 K드라마를 소개하고 이 드라마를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NETFLIX 등장 이틀 만에 한국 NETFLIX 1위를 비롯해 프랑스, 브라질, 인도, 대만 등 전세계 60개국에서 탑10에 올랐습니다. 저도 어제 8편을 모두 몰아보기 했지만 초반 지루함을 넘기면 은근히 몰입하는 요소가 있어서 8화까지 단번에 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글로리나 소년시대, 피라미드 게임, 지금 우리 학교는 내일 등 수많은 학교 폭력을 다룬 드라마를 과감하게 제작해서 방영했던 과감한 K드라마 소재는 전세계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는데, 이번에는 가정폭력에 관한 드라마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며 우리 사회뿐만 아니라 전세계 시청자들까지 공감을 형성하는 듯합니다. 아마도 아시아권에서 자국의 사회 문제를 적나라하게 들춰내어 컨텐츠를 만드는 나라는 한국이 유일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절대 이런 소재를 흉내조차 낼 수 없고, 일본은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이 제작한 일본 사회의 치부를 드러낸 아무도 모른다를 본 전 일본 총리 고 아베가 일본 사회는 이런 사회가 아니라고 불쾌감을 표현하면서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은 일본보다 다른 국가에서 작품 활동을 하는 은따를 겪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이 작품은 사회적 문제를 과감하게 들춰낸다는 것만으로 볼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저는 이 작품을 보면서 아래층에 사는 주부의 행동이 가장 소극적인 가정폭력에 대한 공감을 잘 표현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정폭력 소리에 귤을 가져가 확인하고 그녀가 결단을 내렸다는 추측으로 가족들에게 떡볶이를 먹자고 가족을 밖으로 데려간다는 것과 그녀가 살인 혐의를 자수하자 안타까워하는 그 짧은 장면이 이상하게 가장 임팩트 있는 장면으로 기억에 남습니다. 감독이 아주 사소한 포인트에 디테일을 잡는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일단 이 드라마를 리뷰하는 미국 언론의 리뷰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정폭력에 관한 이야기에서 탐구되는 가장 큰 측면은 학대 피해자가 자신의 운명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한국 드라마에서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학대의 영향을 받은 두 여성이 그 통제권을 되찾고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습니다. 은수는 고급 백화점에서 VIP 고객을 위해 일합니다. 매장의 거물 손님을 위한 보석 행사에서 그녀는 큰 업체를 소유하고 회사 회장의 손님이었던 소백을 만납니다.
그러나 그는 돈을 지불하지 않은 다이아몬드가 박힌 시계를 차고 떠났기 때문에 은수는 그 회사에 가서 시계를 돌려받거나 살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그는 결국 자신의 선물이 받아들여졌는지 기다리고 싶었고 시계를 돌려주지만 그녀는 그에게 시계 밴드가 손상되었으므로 그녀에게서 그것을 사야 한다고 말합니다. 즉 은수는 이처럼 끈질기고 강인합니다. 그녀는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가한 신체적 학대로부터 남동생을 보호해온 후 끈기와 회복력을 배웠습니다. 그녀는 침실의 옷장에 숨었고 그녀는 그들이 숨바꼭질하는 척하곤 했습니다. 그녀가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 그녀의 어머니는 더 이상 학대를 참을 수 없어 아파트 창문 밖으로 뛰어내리려고 했고 그 이미지는 여전히 은수를 괴롭힙니다. 오쿠다 히데오의 소설 나오미와 카나코를 원작으로 하고 김유정이 쓴 당신이 죽였다는 첫 번째 에피소드를 통해 이야기를 분명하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 에피소드의 목표는 우리에게 은수를 소개하고 그녀가 얼마나 끈질긴지 그리고 왜 그녀가 더 이상 그녀의 삶에 있는 사람들이 남편에게 학대당하도록 방관할 수 없었는지 알아내는 것입니다. 그녀는 희수의 남편 진표를 죽이겠다는 극단적인 생각을 내놓은 사람인데 그것은 그녀가 인생에서 너무 많은 학대를 보았고 학대받는 남편이 극단적인 일이 일어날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희수와 그녀가 진표의 손에 겪은 수년간의 학대를 조사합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와 마찬가지로 그녀 은수가 극단적인 결정을 내리게 된 이유를 오랫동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스토리텔링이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처럼 부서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대부분 며칠 만에 시간을 앞뒤로 점프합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은수가 희수의 아파트로 밀고 들어가는 것을 몇 번이나 보았는데 그녀가 보는 것은 그녀의 친구가 멍들고 구타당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것은 긴장감을 조성하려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불필요한 문체적 화려함입니다. 은수와 소백의 신뢰가 어디로 갈지 확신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가 수상한 일에 빠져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그가 은수가 진표에 대한 계획을 실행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진표에게는 은수가 이전에 보였던 그의 느낌이 거짓말인 것처럼 그녀가 예전과는 매우 다른 시각으로 그를 보는 이상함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헤쳐야 할 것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시리즈가 스릴러여야 한다는 점을 감안할 때 매우 감정적인 곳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니며 그들의 이야기가 큰 반전을 겪기 때문에 그들과 더 쉽게 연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시청하세요. 당신이 죽였다는 느린 빌드이지만 두 여성이 학대에 직면하여 잃어버린 통제력을 되찾는 동안 고수할 가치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다음은 당신이 죽였다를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유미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배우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 드라마를 고대해왔는데 이 드라마는 저를 무너뜨릴 것 같아요.
백소진에게 매우 흥미를 느꼈습니다. 맙소사, 그 에피소드는 나를 내내 너무 화나게 하고 긴장하게 만들었고 그는 끔찍합니다. 희수가 아파트에 들어갔을 때 내부 문 패널이 감옥 철창과 같다는 것을 알아차린 사람이 있습니까? 나는 그것이 훌륭한 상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둘 다 범죄 영화를 본 적이 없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들은 집에 있는 모든 피와 기타 증거를 청소하는 끔찍한 일을 했습니다. 와우, 전체 액션 장면이 카메라 워크와 배우 훌륭한 연기로 너무 잘 만들어졌습니다. 언니는 정말 화가 났어요. 예전에는 에피소드 내내 이렇게 불안감이 높아지는 것을 경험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결국 아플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나는 배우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거의 맹목적으로 이 드라마에 들어갔다. 이렇게 많은 눈물을 흘리며 주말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정말 파괴적으로 아름다운 드라마입니다. 왜 소백이 마지막에 은수 사진을 찍었다는 얘기가 없을까? 그는 시리즈 내내 그녀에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그들이 커플이 되는 것을 정말로 보고 싶었습니다. 양동이를 앞에 놓고 울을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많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4개는 조각도시가 되었고 4개는 친애하는 X, 그리고 이 드라마 8개입니다. 나는 이 드라마를 좋아했습니다. 매우 강렬했습니다. 아름다운 결말을 가진 아름다운 쇼입니다. 확실히 목구멍에 덩어리가 생겼습니다. 많은 일을 겪고 지옥을 견뎌내고 마침내 행복해질 수 있게 된 두 여성을 보는 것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드라마의 마지막 몇 분 동안 터널 끝에는 항상 빛이 있다는 말이 나를 사로잡았습니다. 너무 좋아서 한 번에 끝낼 수 있었고 너무 푹 빠져서 휴대폰조차 볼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시리즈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나는 이 드라마를 많이 좋아합니다. 예, 일부 장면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완벽한 드라마는 없습니다. 어쨌든 거의 끝났습니다. 배우가 항상 악당을 연기하기 때문에 남주를 좋아합니다. 그는 너무 과소평가된 배우입니다. 돈꽃에서 나는 그의 훌륭하고 미묘한 연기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방금 끝냈는데 솔직히 학대자보다 더 나를 좌절시킨 것은 그의 여동생과 어머니였습니다. 특히 여동생, 그녀가 그를 덮고 여주의 고통을 무시하고 단 한 번도 도우려고 하지 않는 방식, 그것은 모든 걸 훨씬 더 악화시켰습니다.
방금 이 드라마를 끝났는데 매우 빠르게 진행되고 깔끔하게 완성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힘든 시간이었지만 긴장감을 유지하고 학대, 트라우마, 침묵이 폭력만큼 깊은 상처를 줄 수 있는 방식에 대해 솔직하게 말하는 방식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주 좋은 쇼, 확실히 나에게 민감한 편입니다. 가정폭력을 중심으로 낙인, 문화적 영향, 어린 시절과 트라우마에 대한 지속적인 영향을 강조합니다. 방금 시리즈를 마쳤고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여곡절로 가득 찬 좋은 스릴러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나와 같지 않고 놀라움을 좋아한다면 이 댓글에 숨어있지 말고 시청하십시오. 이것은 무거운 내용이었으므로 트리거를 조심하십시오. 말이 안 되는 순간도 극도로 실망스러운 순간도 있지만 완벽한 K드라마는 없습니다. 놀라운 출연진, 훌륭한 속도, 증오스러운 악당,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 연기는 모든 면에서 훌륭했습니다. 다들 정말 좋은 연기를 해줬고 처음 5화의 줄거리는 정말 탄탄했습니다. 나는 이것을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처음 몇 에피소드에서는 아내가 학대를 당했기 때문에 조금 슬펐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 시리즈를 10점 만점에 10점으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 뒤에 숨은 메시지를 절대적으로 좋아합니다. 볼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내가 본 가정폭력에 관한 드라마 중 가장 현실적인 드라마입니다. 배우들은 캐릭터를 정말 잘 연기합니다. 정말 좋아요. 여성이 그런 학대를 당하는 것을 계속 지켜보는 것은 어렵습니다. 가정폭력은 더 무거운 처벌이 필요합니다. 아주 좋은 시리즈, 훌륭한 연기, 연출, 지루한 순간이 없습니다. 매우 만족해요. 가정폭력에 대한 좋은 이야기, 우여곡절이 있는 잘 쓰여진 대본, 좋은 방향, 모든 배우들의 좋은 연기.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노골적인 사회 문제를 드러낸 드라마라 상업성 짙은 재미를 원하는 시청자들에겐 다소 실망스럽겠지만 전체적으로 연기에 가장 만족하는 모습입니다. 앞으로 이 드라마가 어디까지 입소문으로 순위를 유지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